우리나라는 지금 많은 어려운 일들로 힘들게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머물게 될 때 우리의 삶이 고난에서 벗어나는 기쁨이 샘솟듯이 솟아날 것입니다. 현대 세상은 경쟁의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경쟁에 도태되지 않기 위해 안간힘을 다합니다. 경쟁에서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 계속 밀리게 되고 심각하게 인생의 밑바닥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잘 나가던 기업의 사장이 길거리 노숙자 신세가 되었다는 얘기가 들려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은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뒤떨어지지 않기 위해 인생에 대해 생각할 여유가 없을 정도로 바쁘게 지냅니다. 이런 사회의 특징은 사람을 외적인 조건으로 평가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내면적인 것은 알 필요도 없고 또 알 수도 없기 때문에 오직 사람의 학벌이나 직장들의 외적인 조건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가 바로 이러했습니다. 오로지 사람을 외적인 조건으로 보았고 부자는 가난한 자와 어울리지 않았고 지식 있는 사람들은 무식한 자들을 상대하지 않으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개같이 여겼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이 갈릴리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10명의 문둥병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10명의 문둥병자들 사이에 사마리아인이 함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유대인의 사마리아 사람들은 개같이 취급했기 때문에 절대로 함께 어울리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둥병이 걸리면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은 함께 어울려 다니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높아질 이유도 없었고 사람의 인정을 받을 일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믿음은 자기들이 아무리 문둥병자라 할지라도 예수님께 가기만 하면 문둥병이 치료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전남 벌교에 있는 소록도에 방문했습니다. 오래전 7,000명이나 되는 환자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전염의 가능성이 없는 700명의 노인만 살고 있는 한적한 섬마을이었고 아직도 그 병의 후유증으로 고통받는 노인들을 위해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그 섬을 찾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곳을 갔다 온 지가 꽤 오래됐지만 그곳에서 잊지 못할 것이 있습니다. 성가대의 찬양을 들으면서 영혼을 깨우는 게 뭐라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음정이 틀리지 않으며 잘 부르는 고 소리를 잘 소화시키는 그 소리가 최고인 줄 알았지만 최고는 영혼을 깨우는 찬양이었습니다. 그 문둥병에 시달리는 사람이 나와서 찬양을 하는데 저는 고개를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영혼을 깨우는 찬양을 들었습니다. 지금은 사람들의 인식이 많이 바뀌어서 괜찮지만 예전에는 그 섬에서 배를 타고 섬 바로 앞에 녹동 항구에 나오는 것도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불과 배로 5분 거리 짧은 거리였지만 사람들의 그릇된 인식이 그들을 수십 년간 한 섬에 묶어 놓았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갈릴리와 사마리아 경계선 부근에 어느 동네를 지나갔습니다. 갈릴리도 버림받은 곳이고 사마리아도 버림받은 곳이라면 그 경계선 부근에 있는 성읍이라면 정말로 소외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문둥병자 10명이 떼를 지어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사실 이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곳에 먼저 제자들을 보내어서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을 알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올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소리를 지를 수는 있었습니다.
여기서 10명이라는 수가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두 사람이었다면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군중의 소리에 파묻혀서 예수님께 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기도한다는 것으로 참으로 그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부르짖는다는 것은 체면이나 자존심을 버리고 오직 나의 문제를 주님의 손에 맡긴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육체적인 질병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기도해서 병이 낫고 기도해서 어려움이 해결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문둥병자들의 소리를 듣고 응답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바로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시고 믿고 제사장에게 가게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시험해 보셨습니다. 병이 낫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에서 보는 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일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는 것. 사람의 말은 안 믿어도 됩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는 건 버릴 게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 10사람의 믿음의 한계에 한 단계 끌어올리고 계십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치료 행위가 없고 또 무엇인가 낮은 조짐이 없어도 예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따르는 순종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이 능력 있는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즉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분의 말씀인 성경을 그분과 똑같이 믿는 믿음입니다. 그러면 무한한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문둥병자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유대 사회에는 제사장이 문둥병이 나았는지 진찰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문둥병이 나았다는 것을 확인하면 이 사람들은 유대 사회의 일원으로 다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치료받은 10명의 문둥병자들 중 9명의 유대인들은 돌아오지를 않았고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표했습니다. 문둥병 치료가 되면서 인종차별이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갈 길을 갖고 사마리아인 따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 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사람의 외적인 조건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문둥병에 걸려있는 동안 그만큼 사회에서 소외되었고 그만큼 다른 사람에게 뒤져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병이 낫게 되니까 다른 사람으로부터 빨리 건강하다는 인정을 받아서 인간다운 취급을 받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10명의 문둥병자들이 치료받은 후 예수님께로 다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더 큰 믿음으로 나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치료받은 사마리아 사람에게 놀라운 선포를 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시는 구원의 선포였습니다. 이것은 이 세상의 제사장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제사장은 오직 육체의 병이 나은 것을 확인해 줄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사람이 천국 백성이 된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병이 치료받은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은혜의 작은 부분으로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안 믿을 때에 죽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으로 돌아가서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사회생활을 즐기는 것이 그렇게 우리는 급할 이유가 없습니다. 진정 주님께 감사로 제사를 드릴 때 우리는 치료의 역사, 주님의 선포, 구원의 선포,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 감사를 드리는 백성을 주님은 지금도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다 같이 하죠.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사마리아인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갖고 살아가는 크리스찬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며 인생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넘치게 우리의 삶에 펼쳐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